안녕하세요. 청주에 사시는 이사님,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아, 이렇게 Basic 기초 전과목 가이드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asic 기초 전과목 가이드는 아, 제가 어휘를 맡고요. 오양희 선생님이 문법, 그 다음에 방지선 선생님이 writing 길라잡이를 수업하고 계십니다. 아, 분량이 좀 많아서요. 세 가지 영역이라도 시간이 좀 긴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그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Basic 완기초 문법은 이 사 강까지는, 여기 사 강까지는 실제로 수업이 음, 뭐 일반적인 그 어떤 수업이냐면 이때까지 한국식으로 배웠던 수업을 어, 정리해드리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형식은 어떻고요, 이형식은 어떻고요, 뭐 그런 식으로 설명하는 것도 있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뭐 이런 거 그냥 한번 정리하신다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자, 교재로 진도를 나가는 과정은 이 오 강부터가 되겠습니다. 저 오 강, 그쵸? 십육 페이지부터 진도를 나갈 예정이고요. 어, 이렇게 수업을 쭉 하다 보면 전 문제를 다 푸는 게 아니라 책이 상당히 두꺼워요. 옥스퍼드 교재에서, 옥스퍼드 출판사에서 나온 교재인데, 자, 거기에 몇 페이지, 아, 일, 이 번 정도 문제 풀거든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꼭 스스로 풀어야 되니까 시간 조금 이제 드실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그거를 이십 강 하시는 거고요. Writing 길라잡이 수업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집약적이고 축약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선생님이. 자, 그 경험이 많으신 분이라 그러세요. 자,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writing이라고 이렇게 써 있지만 실질적으로 예문 하나하나 읽어보시면 speaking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Speaking에도 도움돼요. Speaking이나 writing은 경로는 같아요. 머리는 머릿속으로 생각한 내용을 손으로 쓰느냐 입으로 말을 하느냐가 다른 거지 실제로 내용은 어때요? 유사합니다. 자, 이랬을 때 writing 길라잡이지만 speaking에도 아주 도움이 돼서요. 저는 이거 질문 책 좀 바꾸고 싶은데 거기 패턴들이 나와 있잖아요. Writing의 패턴, 기본적으로 되는 패턴 오 점 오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육 점 영까지 충분히 나온 그런 패턴들이 이 책에 있기 때문에 writing 길라잡이라고 써 있지만 실제로 마음속으로는 speaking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보는데요. 자, 만약에 이게 이해가 안 되고 문법적인 설명이 잘 이해 못한다라고 문장을 달달달달 외우시면 아, 외우는 거 싫어하는데요. 외워지지도 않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열 번씩 읽으면 되죠. 집중력 있게 읽으시면 얘가 어때요? 나랑 익숙해져서 말할 때도 그게 생각나고요. 글 쓸 때도 나도 모르게 생각나게끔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 단어는 제가 아마 이게 앞에 두 강보다는 재밌게 수업할 거예요. <laughs> 제 수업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요. 아, 그냥 좀 재밌습니다. 제가 들어도 상당히 재밌고요. 어, 영어를 이렇게 하면 잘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해하는 형식으로 수업을 해서요. 그냥 이렇게 쭉 들어보시면 되는데 이 과정은 왜 수업을 그렇게 하냐면 이 제가 이 팔 강 때문에 그렇게 수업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팔 강 보시면 그죠?
천팔백 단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천팔백 단어를 영영사전으로 공부할 수 있게끔 제가 수업을 몰이를 해나가는 그런 <laughs> 과정이 되겠습니다. 일종의 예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제가 오늘 이 파일을 받으시는 이메일과, 그죠? 이메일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것도 같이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같이 공부를 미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재는 내일 아침에 보낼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지금 퇴근하려다가 어, 신청하신 거 알고 다시 내려와서, 그죠? 녹음 이렇게 다시 하는 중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아마 내일 아침에 이 파일도 보내질 텐데요. 자, 그러면은 교재가 하루나 이틀 정도 걸릴 테니까 그 다, 이 파일을 받으신 다음에 이 단어 공부 먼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어 공부 하신 다음에 얘는 영영사전이 필요한데요. 영영사전도 사지 마시고요. 자, 일단은 어, 영영사전 어떻게 살 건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롱맨 사이트 있어요. 자, 이렇게 롱맨 사이트 가가지고서 단어 하나하나씩 점검해 주시면 뭐 그렇게, 그죠? 일단 비용은 안 들이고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다가 익숙해지면 뭐 모바일 폰이라든가 이런 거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천팔백 단어, 그죠? 어, 일 강에서, 일 개에서 천팔백 단어인데요. 그 중에, 그죠? 백 개. 아, 백 개 너무 많나요? 오십 개. 그죠? 요 정도만 해서, 아, 내가 방향에 맞게 제가 수업한 대로 맞는지만 한 번만 체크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면 어떨까요? 제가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어, 설명드리고 피드백, 피드백 해드릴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강 전체적인 건데 상당히 수업이 재밌고 이렇게 이끌려가면서 하는데요. 아이엘츠와 직접적 관련 있는 것들이, 그죠? 뒷부분은 조금 더 나오긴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어휘니까. 아이엘츠 공부를 하다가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어휘 문법 때문에 성적이 안 나오시는 분 정말 많으시거든요. 자, 그거를 연습한다 생각해 주시고요. 아, 워낙 어휘랑 문법이 강해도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훑고 난 다음에 공부를 하시면 성적이 쉽게 나오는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네, 이렇게 알고 있으면서 쓰는 거 도움이 정말 많이 되거든요. 자, 질문을 하실 때는, 그쵸? 이렇게, 자, 위로 가시면, 어, 죄송합니다. 자, 위로 가시면, 이렇게 쭉 위로 가시면, 이 수업에 처음에 보면 공지 문의사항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공지 문의사항. 자, 여기다가 게시판에 글 올려주시면 되고요. 아, 답변을 하는 사람이 한 세네 사람이 되거든요. 이거 실제로. 그런데 어, 수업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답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수업에 관련 뭐 궁금한 점 어느 거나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되겠고요. 이 메일을 받으시는 이메일을 저한테 주시면 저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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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거든요. 그러면 어, 답변이 간단한 거는 타이핑해서 보내고 좀 길 것 같으면 독수리라, 그죠? 이렇게 수업을 만들어서 보내고, 자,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공부를 이렇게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이거나 처음, 어, 문, 뭐 영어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의 가장 큰 단점은 스스로를 못 믿는 거예요. 스스로를 믿고, 예, 내가 나는 잘할 수 있어. 남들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지만 나는 잘할 수 있어.
자, 이런 마음으로 오늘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Basic 기초 전과목 가이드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혼자서 공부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고서 언제든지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이산. 자, 이산이란 이름 정말 잘생긴 남자들, 그죠? 멋있는 남자들입니다. 자, 이산 화이팅! 감사합니다.